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급하게 녹화를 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녹화를 찍는 이유는 현재 올스타 선수 출시 기념으로 올스타 랜덤팩을 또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 올스타전 기념으로 또 스타를 또 주고 있고, 그리고 기타 쿠폰들도 좀 있고 하니까 리세를 또 다른, 비록 이제 4월달 무료 패키지는 끝나서 시그니처를 많이 먹는 그 리세는 끝이 났지만 좋은 올스타, 그러니까 대체 선수 올스타를 먹고 시작하는 그런 리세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팀별로 어떤 선수를 먹고 시작하는 게 좋을까, 그런 것들을 정리해야 여러분들이 리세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전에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좋은 올스타 선수라도 자팀이 아니면은 세포에 이제 그런 이제 disadvantage 받고 가기 때문에 그래 안 쓰는 게 맞지 않냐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예, 그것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예를 들면 두산이면은 두산 자팀에도 좋은 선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은 두산의 취약 포지션인데 드림 선수 중에서 쓸 선수가 있으면 그런 선수가 있으면은 추천하고, 많은 경우의 수를 담아가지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타협점을 찾을 수 있고, 무과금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리 뭐 세포의 그런 disadvantage가 있어도 나는 무과금이니까 그 감수하겠다. 왜냐면은 골글이 잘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4월 중으로 가능했던 시그니처를 많이 먹는 그 리세, 무료 패키지 좋기 때문에 그 방식대로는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게스트 로그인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야 이제 여러분들이 아무 팀이나 선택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은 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화면에 들어왔습니다. 예, 스킵을 누르시면은 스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원래는 이제 리세를 하게 되면 조합이 메인이 되잖아요. 그죠? 조합이 메인이 됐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 올스타에서 좋은 선수를 먹고 가겠다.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초점을 둔다. 왜냐면은 지금 올스타 랜덤팩을 무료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메인으로 합니다. 근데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올스타도 좋은 선수를 먹고, 그리고 조합을 통해서도 좋은 선수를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저 같은 경우는 올스타 선수를 일단은 메인으로 하는 리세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순서를 바꾸시면 됩니다. 보통 리세의 경우에는 여기서 라인업 들어가서 또 빼고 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올스타 선수팩을 깝니다. 7월 4일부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요런 보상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받으면은 대충 800스타 정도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올스타 랜덤팩 받았으니까 일단 요거부터 까는 거예요. 왜냐면 요게 지금 메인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냐면은 요거의 지급 기간이 지금 14일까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올스타에 좋은 선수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24년도에 포수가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뭐 거의 뭐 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 예, 두산 어차피 뭐 양의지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선수는 이제 쓰지 않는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이러면은 그냥 어차피 올스타 좋은 선수를 먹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이제 넘어가는 거, 그냥 리세를 그냥 다시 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올스타에서 좋은 선수를 먹었다, 예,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초기 리세 방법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봅시다. 자, 여기서 선수 교체에서 두산 선수 교체하겠죠. 교체해서 빼주시고, 교체를 해주고 저장해주고, 그리고 라인업 복사를 통해 가지고 여기에 있는 모든 라인업에 적용시키기 하면은 적용이 되지. 여기 있는 스카우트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초심자 스카우트 들어가서 또 받고 스카우트 하는 것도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오래 걸릴 수 있고 귀찮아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무료 만 해도 5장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재료들로 이제 조합을 돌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를 얻었고 선호구단 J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의 자팀 임팩트, 아까 뺐던 그 임팩트 선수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조합을 돌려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돌렸을 때 좋은 선수를 먹게 된다면은 시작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진짜는 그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진짜 과연 이제 올스타 선수도 그렇고 리세, 원래 기존에 했던 리세 선수도 다 원하는 선수 먹을지, 아니면은 올스타 선수만 좋은 선수를 먹어서 시작을 할지, 아니면 올스타 선수는 고만고만한 선수를 먹고 리세 그냥 일반 리세에서 성공해서 먹을지, 그거를 결정을 해야 된다 그겁니다. 만약에 나는 이제 리세를 다 완료해가지고 이제 이 계정을 키우겠다, 자, 그러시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쿠폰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진행 중인 이벤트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쭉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컴프야 V24 쿠폰 모음집이 있습니다. 7월 1일 또 최신화 됐기 때문에 또 새로운 쿠폰이 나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은 딱 두 개입니다. 예, 딱 두 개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일부러 이제 요거를 나중에 말한 거는 이제 스타 쿠폰이 아니기 때문에 딱히 이제 스카우트를 할 때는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나는 이제 올스타 팩을 깠는데 좋은 선수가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은 다시 리셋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자, 구단 관리 들어가서 게임 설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정에 들어가셔가지고 게임 초기화를 하던지 아니면은 계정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계정 삭제와 게임 초기화는 뭐가 다른가를 설명드리면은 그거의 차이입니다. 쿠폰을 매번 매번 입력을 하고 싶냐 마냐의 차이입니다. 근데 저는 이번 같은 경우는 선수를 이제 좋은 선수를 다 먹게 됐을 때, 좋은 선수를 다 먹어서 나는 이 계정을 키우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쿠폰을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게임 초기화를 하시면 됩니다. 정말 그 모든 경우의 수가 있는데 그걸 모두 설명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팀별로 과연 어떤 선수를 먹는 게 좋을까? 자팀은 물론이고 같은 나눔 아니면은 드림 소속에서 어떤 선수를 먹는 게 좋을까? 자, 여러분들이 드림 나눔 선수를 간단하게 보고 싶으시면은 도감을 통해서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감에 들어가시면 라이브 올스타 선택하시면 드림 나눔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위에 이렇게 구단 검색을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다. 자, 두산입니다. 자, 두산은 여러분들 일단 드림에서 먹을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김택연 선수가 있긴 하거든요. 있긴 한데, 그러니까 요 선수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먹고 싶다고 하시면은 일단 세트덱 포인트적으로는 되게 이득이야. 그리고 스탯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번에 구종이 3구종으로 나왔습니다. 나는 상관이 없다. 급성을 하게 되면은 스탯은 되게 괜찮으니까 그냥 3구종이라도 랭첼이나 이런 거에서는 좀 버틸 수 있고 초반에 괜찮겠다. 그래서 먹겠다 하시면은 일단 2, 4년도로서는 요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드림에서 2, 4년도 뭐 두산 뭐 이렇게 했을 때 먹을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라도 일단은 괜찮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두산의 경우에는 좌익수 김재환이라는 큰 존재가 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지금 2, 4년도, 이게 드림 같은 경우는 좌익수가 꽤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나는 그냥 어차피 김재환 먹는 것도 처음에 힘드니까 그냥 좌익수 먹고 시작하겠다. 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는 비추예요. 비추긴 한데 그래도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리스트가 누가 있느냐? 그나마 이제 로하스. 근데 로하스를 뽑게 되면은 20 골글 로하스를 포기를 한다기보다는 얘를 풀로 만땅으로 키우면은 만약에 골글 로하스 나오잖아. 그러면 다시 키워야 되는 거야. 걔는 우익수니까. 그죠? 그래서 그거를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체용으로는 좋아요. 근데 우리가 리세를 하는 게 대체용 뽑겠다고 리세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로하스가 아니면은 뭐 에레디아도 있겠죠. 에레디아도 스탯이 괜찮으니까 좌익수로서. 그 이외에는 솔직히 두산으로서 먹겠다 뭐 김광현도 있을 수 있는데 어차피 두산의 경우에는 이제 골광을 선택할 이제 픽이 또 높기 때문에 골광 선택하면은 굳이 얘를 쓸 이유가 없는 게 구종이 커터가 빠져 있어요. 구종 등급도 좋고 되게 좋거든요. 되게 좋은데 이 골글 같은 경우에는 세트덱을 특훈을 통해서 많이 올릴 수 있잖아요. 뭐 많이 올린다기보다는 뭐 최대 특훈을 올릴 수가 있고, 얘의 경우에는 만약에 그냥 드림 소속이라서 쓰게 되면은 세트 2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굳이 쓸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산의 경우에는 두산이 뭐 선발이 그렇게 막 아쉽고 뭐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원태인이 있잖아요. 그죠? 원태인이 이제 커터가 달려있을 텐데 굳이 원태인을 먹고 가겠다? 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 근데 세트릭 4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압도적인 선발을 이제 먹고 가는 건 좋은데 그건 아니기 때문에 두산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내가 그냥 올스타 이 리세가 떴는데 그냥 두산 팀을 하고 싶은데 그냥 하는 게 맞나? SSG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김광현은 이제 뭐 요것도 써도 괜찮긴 하겠지만은 굳이 세트덱 4를 받아가지고 자팀 김광현 요걸 쓰나, 아, 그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 자팀 김광현으로서 쓸 게 많기 때문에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2사 시즌이었으면은 괜찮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면 굳이 이제 뭐 이런 단점을 이제 가지고 자팀을 써야 된다는 것, 그건 좀 아쉽죠. 예, 왜냐면 이제 커터도 없는 김광현이니까. 예. 근데 능력 진짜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예. 나는 김광현 진짜 좋다. 그래서 골글러는 이종 먹고 뭐 올스타 요거는 김광현 먹고 싶다, 뭐 그렇게 생각해도 돼, 무광으로서는. 근데 조합식 김광현도 있고 많은 김광현 대체 카드가 있으니까 고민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도 얘기를 합니다. 경우의 수를, 모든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자, 여기서도 중요합니다. 자, 일단 SSG의 경우에는 일단 두산보다는 이제 좌익수의 그런 이제 비교, 그런 걸 해봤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진영이 있는데 이진영 되게 좋거든요. 근데 조금 아쉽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다시 뭐 로하스 얘기를 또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20 골정호를 쓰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요걸로 대처를 할 수 있으면 그럼 세트덱 4를 받겠죠, 그죠? 예, 2024 시즌이니까. 그리고 에레디아가 있는데 이 에레디아의 경우에는 그겁니다, 여러분들. 이 자팀이기 때문에 이제 세트 8을 받거든요. 성 에레디아의 경우에는 세트덱 10입니다. 지금 V1 같은 경우는. 그래서 포틈을 받는 게 아니라면은 세트덱에 어쨌든 2를 이제 감소를 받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예, 이 정도는 그래도 좀 1년 동안 쓸 거기 때문에 뭐 감안하고 쓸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레디아 정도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만약에 에레디아 좋아하시고 난 좌익수 어차피 굳이 뽑지 않겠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이 올스타 영입 들어가가지고 지금 많은 재료를 해가지고 자팀 선수를 안 먹어도 되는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추천은 드리는데 완전 강력 픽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일단 드림 자체가 일단은. 자, 그리고 최정의 경우에는 그거보다 더 아래에 픽에 있는 선수가 돼요. 굉장히 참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애매한 선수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예, 요것도 좀 아쉬울 수가 있는데 이제 SSG가 어떻게 보면 이제 초반에 포수의 그런 부재가 있는데 포수를 먹겠다 하시면 이게 양의지가 파워 스탯이 참 아쉬운데 나는 스탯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사도 괜찮고 핫콜드는 조금 아쉽지만, 예, 그래서 뭐 포수 대체가 가능하긴 해요, 요걸로. 자, KT로 가봅시다. KT. 아, KT의 경우는 참 그게 아쉽죠. 쿠에바스가 나왔지만 구위가 너무 딸려서 나온 게, 만약 그게 아니었으면 쿠에바스를 정말 큰 픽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이 정도 구위 깎인 거, 이거 64 정도, 요거는 내가 감수하겠다 하시면은 먹어도 되긴 해요. 일단 로하스를 먹게 되면은 초반에 좋을 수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시즌카 20 로하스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원래 이제 있어요. 이제 어쨌든 20 로하스를 이게 어쨌든 우익수로 써야 되니까 유한준을 쓰게 된다면, 그러니까 나중에 유한준을 일단 대체를 하고 있다고 하면은 유한준을 쓰고 지명타 다른 선수 쓰고 로하스를 요거 좌익수로 내보내고, 예, 그렇게 하면은 일단 초반에는 육성하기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참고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결국에 만약에 20 로하스를 뽑게 된다 그러면은 좀 나중에 좀 버려야 되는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픽을 선정하게 된 거는 일단 2사 라이브기 때문에 세포에 어쨌든 큰 흠이 없이 갈 수가 있다. 팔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뭐 파정은 솔직히 너무 아쉽게 나왔지만은 핫콜드라든지 다른 건 다 괜찮게 나왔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KT가 좌익수가 저번에 진짜 안 좋거든. 그게 아니다. 난 로하스는 어쨌든 우익수로 쓰고 싶고 중견수 쓰고 싶다. 그러시면은 또 에레디아. 예, 에레디아. 솔직히 KT의 입장에서 에레디아 쓰는 건 좌익수가 너무 아쉬우니까. 그래서 오히려 에레디아 픽이 괜찮을 수도 있어요. 스탯은 아쉽지만, 스탯은 더 뭐 아쉽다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에레디아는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대체 용병 느낌으로. 예, 세트 4를 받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이외에는 솔직히 또 없습니다. 예, 좀 아쉽고, 오승환도 기대를 했었는데 이게 오승환이 구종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 다음 롯데를 한번 가봅시다. 롯데의 경우에는 조금 선수가 한 명 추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세웅. 예, 박세웅 선수가 2 박세웅이냐 2, 3 박세웅을 물어보시는데, 일단 9위로서 일단은 2, 3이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변화 스탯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얘가 2밖에 안 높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2, 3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자팀이기 때문에 세트 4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 시그 박세웅도 있는데 그거를 써서 세포를 더 챙길 수도 있어. 근데 어쨌든 바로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선수의 경우에는 초반에 선발진의 그런 육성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종면에서 봤을 때는 큰 메리트가 있다까지는 아닌데, 그래서 4구종이고 등급이 괜찮아서 롯데에서 그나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는 또 선발진 원한다, 예, 하시면은 원태인까지도 가능. 요거 원태인까지도 가능하긴 한데 완전 압도적인 스탯이라면 뽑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커터 하나로 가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좀 아쉬운데 그냥 언급은 합니다. 예, 혹시 모르니까. 롯데의 경우에도 초반에 이제 좌익수가 조금 이제 힘들 수가 있어요. 힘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이 롯데에도 20 로하스를 어쨌든 마지막에 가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최종 픽이라고, 그러니까 최종 목표입니다. 그 최종 목표인데 초반에는 그게 달성이 되게 힘들거든요. 골뽑에서 잘 안 나오니까. 예, 그렇게 치면은 좌익수의 커버를 로하스 2사로도 채울 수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우익수는 어차피 뭐 호스틴이나 그런 선수도 있기 때문에 대충 약간 요게 호스틴 정도의 스탯에 그런 유사하다. 시즌카 18 전준을 쓰겠다. 아, 그러면 안 뽑아도 됩니다. 좌익수. 알겠고, 그렇게 되면 또 에레디아도 볼 수가 있고, 가끔가다 이제 구자욱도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구자욱도 747471이고 뭐 하콜도 요 정도 나오고, 구자욱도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좌익수 뭐 대체용으로. 근데 요거는 한번 고민해 봅시다. 이 세 개 중에 한번 고민해 봅시다. 저 같은 경우 저라면은 그냥 로하스 에레디아를 갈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언급을 할까 말까 하다 그냥 합니다. 예, 황성빈 선수인데 완전 무조건 먹고 가라 이런 건 아니에요. 아닌데 리드오프용으로 그냥 뭐 나름 이제 똑딱이로서 이제 쓸 수 있는 정도로 나오긴 했어요. 그냥 정석만 조금 더 높았으면 좋았겠다 싶지만, 그래서 시그급 스탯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 약간 전준호 느낌으로다가. 예, 그죠? 예, 요것만으로 또 보면 안 되는데 보시면 핫콜트도 괜찮거든요. 예, 그래서 황성배는 개인적으로 롯데 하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먹고 가도 괜찮은데, 그냥 이제 리세로 뭐 거포를 먹은 게 아니고 똑딱이를 먹고 간다. 자, 인기 스타 뭐 그런 걸 먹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삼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자, 삼성의 경우에는 원태인을 조금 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포를 팔을 받고 커튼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탯의 아쉬움을 채울 수가 있다. 일단 원태인이 구종이 5구종이야 일단은. 예, 기존에 이제 국대라든지 아니면은 뭐 라이브 V1, 그러니까 세포용으로 V1을 쓰시는 분도 있잖아요 초반에. 그러신 분들은 5구종을 쓸 텐데, 그럴 바에는 요거를 먹고 바로 이제 세포도 보완하고 초반에 되게 좋겠죠. 그래서 요 원태인도 괜찮을 수가 있는데, 근데 어쨌든 나중에 되면은 이제 좀 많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빼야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냥 세포용 투수에서 조금 더 좋은 정도 그런 느낌이라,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 빼야 되고 완전 이걸 먹게 되면 뭐 이제 끝까지 쓴다 이런 건 아닌데, 자, 그 이외에는 솔직히 삼성의 경우에는 막 좌익수가 그렇게 급한 게 아닙니다. 예, 시즌카 최형우도 있고 되게 급하지 않기 때문에 뭐 로하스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은 추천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캐넌 선수가 있긴 한데 나쁘진 않거든요. 스탯도 뭐 구위도 되게 좋고 커터도 있고 좋은데, 어쨌든 분위기 메이커 뷰캐넌이 또 있어요. 초기 스탯은 압도적이에요. 근데 둘 다 육성을 하게 되면은 아마 비슷할 겁니다. 비슷하거나 따라잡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세트 스코어의 차이죠. 이 임팩트의 경우에는 최대 세트덱을 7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7까지 만드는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투쿤 경험치가 많이 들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세트덱 스코어에 손해가 느껴질 수 있다. 만약에 이 부캐널을 선택한다면. 처음에 계정을 만들게 되면은 지금 분위기 메이커를 먹으려면은 두 달, 거의 두 달 가까운 시간을 소요돼요. 왜냐면은 50회 출석을 해야 여러분들이 분위기 메이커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예, 분위기 메이커, 어쨌든 분위기 메이커는 뷰캐넌 먹어야 되잖아. 다른 선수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리스의 경우에는 나눔팀 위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나눔은 이렇게 이제 팀들이 소속돼 있습니다. 자, 키움부터 가겠습니다. 자, 키움이 정말 많이 고민이 될 겁니다. 키움의 경우에는 이게 참 어떤 선수 골라야 될지 참 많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정후 먹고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 국정우라는 카드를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무과금의 경우에는. 이 이정후를 먹고 가는 거 추천드리고, 야, 그리고 올스타 이정후냐, 그리고 국정우냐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할 계획이거든요. 근데 일단 무과금의 경우에는 국정우를 먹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일단은. 근데 올스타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리세를 통해서 먹을 수가 있죠. 이 정도 스탯을. 그리고 자팀이야. 세트액 4를 받아요. 네, 그러면 괜찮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국정우가 없다고 생각해요. 국정우의 경우에는 세트 스코어를 이득을 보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일단은 감수를 해야 되는 거죠. 일단은 이제 키움 요거를 먹게 된다면은. 근데 그 정도 감수는 할 수 있다고 봐야 돼요. 예, 좋은 이종으로 쓰려면은. 맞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대충 말씀드리면은 이 스탯, 초기 스탯 보면은 국대보다 좋습니다. 일단은 약간의 차이지만은. 근데 발사각이 3도 떨어지긴 해요. 예, 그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 진짜 좋은 선수라는 거. 그게 아니다, 다른 키움 선수 먹고 싶다 하시면은 또 목록이 있죠. 예, 안우진. 예, 안우진 2, 3, 2, 2 뭐 이렇게 있는데 2, 3이 더 좋을 겁니다. 2, 3 안우진이. 예, 구종 등급도 2, 3 안우진이 더 좋아가지고 여기에 또 괜찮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안우진의 경우에는 뭐 어차피 국대 카드나 이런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라이브 안우진을 일단은 쓰고 계시다가 그냥 올스타 영입을 통해서 안우진으로 바꾸는 거, 이거 개인적으로 좋아하신다고 하면, 예, 그렇게 가는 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쨌든 키움의 경우에는 이제 골글 안우진을 목표로 해야 돼요. 자팀 골글을 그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만약 그걸 먹었어. 그러면은 이제 이 두 선수를 이제 뭔가 영입한 게 조금 아쉬워질 수가 있는. 자, 그리고 김혜성이 있습니다. 김혜성도 진짜 좋은 선수라 이것도 one pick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근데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아무리 이제 뭐 이루수에 이제 정말 종합급 나왔다, 홈런 쳐줄 수 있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뭐 핫콜드에서 약간 좀 아쉬운 단점이 있고, 뭐 홈런 아무리 이제 이루수 치곤 좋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다 비슷하지 않겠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후순위로 밀어둔 겁니다. 서건창이라는 이제 대체자로서 쓸 수도 대체해서 쓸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예, 김혜성이 더 좋지만요. 자, 그리고 또 픽을 또 추출할 수가 있겠죠. 용병 페디가 되겠습니다. 근데 페디는 일단 세트대 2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예, 그럼에도 어쨌든 왜 골랐냐, 골글에서 페디가 나오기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골글을 여러분들 자팀 골글을 만약에 썼다 생각을 해도 실드에서는 5명을 쓰게 될 수 있잖아요, 그죠? 나는 그렇게 할 것이다. 뭐 예를 들면 골투 1명이랑 타자 4명, 그렇게 쓴다. 그러면은 이제 투수 골투 2명을 못 쓰는 거잖아. 그러면은 골투 2명을 이제 이 올스타 라이브 페디를 메꿔가지고 약간 골투 2명 느낌 나게 쓰는 거죠. 그렇게 해도 갈 수 있다라는. 뭐 워낙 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세포를 감안하더라도 쓰실 수는 있어요. 쓸 수 있는데 일단 키움의 경우에는 그래도 좋은 선발 투수들이 꽤 있다는 거, 그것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그렇게 해도 페디에 이제 버금가지 못해요. 자, 그리고 또 있죠. 초반에 이제 좌익수에 또 힘든 부재가 정말 큰 키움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슨을 또 얘기할 수가 있겠죠. 도슨의 경우에도 어차피 이제 삼성 카드가 있기 때문에 세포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게 된다면 얘를 쓰게 되면 세포 8을 받잖아요, 1년 동안은. 그리고 좌익수 메꿀 수 있고 되게 좋을 수가 있어요. 아, 나는 어느 정도 타협하겠다 하면은 도슨 나와도 써도 괜찮다. 먹으면 좋은 선수들이 되게 많죠. 예, 그래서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이외에도 고를 수가 있긴 합니다. 예, 있긴 한데 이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한화로 한번 가봅시다. 자, 한화. 자, 한화는 뭐 자팀 선수도 있긴 한데 용병 뽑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긴 한화 하고 싶으면은 뭐 예를 들면 누굽니까? 아까 언급했던 뭐 안우진 페디도 있을 거고 뭐 다른 선수 있을 건데 용병을 일단 뽑겠다. 그러시면은 안우진 일단 첫 번째 요 선수 골뽑이 되게 힘드니까 골뽑 안우진 나오면은 뭐 일단은 뭐 지하 떼는 거긴 한데 여기 있으니까 할 수 있고 루친스키도 타협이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좋습니다. 알겠죠? 근데 뭐 체인지업이 없는 거 하나? 뭐 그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페디에 좀 밀릴 수 있는 부분이 이정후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한화는 이제 중견수에 이제 자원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굳이 세트덱에 손해를 보고 간다는 거는 조금 아쉬. 2를 받아요. 2. 2를 받아요. 4였으면 내가 뭘 안 하는데 2기 때문에 요거는 좀 추천이 힘들지 않나. 그러니까 다른 이제 그러니까 투수들 경우에는 솔직히 언급을 하는 게 한화가 이제 투수 자원은 있는데 타구단 이제 대장들에 비해서는 다 애매하거든요. 뭐 임팩트에 좋은 선수가 있지만은 시그니처를 봤을 때 그렇게 본다면은 이제 이를 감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타자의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서 이사 카드가 된다면은 또 예외가 되겠죠. 김도영. 예, 김도영은 왜 말씀드리느냐, 최정을 못 뽑는다고 하면 노시환의 이제 대체 카드, 그러니까 노시환을 라이브 노시환 대신에 쓸 카드, 뭐 프랜차이즈가 나오긴 했지만 아직 그 정도로도 되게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쨌든 그것도 돈을 주고 뽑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 김도영을 먹고 쓰게 된다면은 세트 4로 쓰고 후보의 노시환을 박아가지고 세트덱도 챙길 수 있고 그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세트덱 문제로서 이 김도영을 또 말씀드리는 거야. 자, 뭐 류현진 선수도 있을 수 있는데 류현진 선수가 너무 많은 류현진이 있어요. 그러니까 커터 하나 추가된 것, 그러니까 요거 나는 커터 쓰고 싶다 류현진으로서 그러면 쓰세요. 쓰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좀 개인적으로 비추 주현상이 있거든요. 이 주현상이 있는데 솔직히 구대성 종류를 뽑게 되면은 타협을 할 수가 있어요. 걔를 쓰시면 돼요. 초기 스탯은 뭐 솔직히 임팩트니까 이제 고상 구대성이 높을 수가 있는데 풀 육성을 하게 된다면 또 자팀이고 세포도 되게 높게 봤잖아요, 그죠? 일단 풀 육성을 했을 경우에는 이 주현상이 뛰어넘을 수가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구종이 4구종인데 빠른 공, 그러니까 빠른 속구 구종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아쉽지만 all 구종 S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정말 메리트가 큰 선수가 된다. 뭐 천천히 이제 조합을 통해서 가사 구대성 먹으면은 싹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지? 예, 그렇게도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런 선수도, 요 주현상 선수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용병으로서 참 뭐 언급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불펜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불펜 용병을 참 쓴다는 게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요 이제 올스타 카드 나오면서 이제 가능해졌어. 그래서 김재율 선수 같은 경우를 이제 불펜 용병으로서 이게 세트 4를 받으니까 뭐 쓸 수는 있겠다. 그 정도로 스탯이 되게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요 선수도. 자, NC로 가봅시다. NC. 자, NC의 경우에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뭐 안우진 뭐 이런 선수들도 좋은 선수 되겠죠. 첫 번째 일단 안우진, 그리고 루친스키 페디를 세포 4로 쓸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차피 얘를 라이브로 쓰면은 세포 최대가 5, 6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치면은 루친도 괜찮고 그리고 페디도 괜찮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NC를 했을 때 만약에 골법으로 페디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은 만약에 루친스키를 써버린다. 그러면은 루친스키 올스타에다가 골글 페디, 골글 페디 자팀. 와, 그럼 완전 환장하는 거죠. 예. 왜냐면 세트릭 4를 받으니까. 그걸 한번 고민해 보시죠. 그러면은 난 루친스키 뽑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어쨌든 골글 페디가 나온다는 가정 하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one pick이 될 수도 있을 만큼 불펜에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세포 8까지 가고 포튼 받으면 12까지 받습니다. 근데 능력치가 개사기야. 이게 1픽이 될 수도 있어요. 주현상도 이제 마무리가 초반에 힘드니까 막 먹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데 그 위에 픽업에 비해서 근거 이유들이 약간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에 속하죠. 기아로 가봅시다. 자, 기아의 경우에는 또 용병 투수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용병 투수들은 무조건 언급을 해야 돼요. 이제 안우진, 뭐 루친, 페디는. 근데 일단 1픽이 돼야 되는 거는 김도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3루수에 이제 기아 3루수에 조금 아쉬움, 그걸 완벽하게 커버를 쳐줬고 세트덱 스코어도 높게 받을 수가 있고 정말 좋은 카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기아 이제 하시는 분 다 김도영 팬 아니야? 뭐 난 잘 모르겠는데 김도영은 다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 정말 요즘 이제 핫한 선수 중에 한 명이고 요 선수를 먹고 가는 거 괜찮습니다. 추천드리고, 그거 아니면은 아까 말했던 안우진, 뭐 루친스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간혹 그런 걸 물어보신 분도 있어요. 기아의 경우에도 중견수가 좀 아쉽지 않느냐, 뭐 김원섭이 있지만은 뭐 기존에 이제 가사 버나디나 이런 게 아니면은 쉽지 않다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요 선수를 써도 되는데, 예, 요 선수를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세트덱의 그런 disadvantage 받고 가야 된다 라는 얘기를 일단 드립니다. 예, 조금 조심스러워지는데 일단 스탯이 압도적이니까 기아의 경우에도 좌익수가 이제 나눔 이제 다른 팀들에 비해서 막 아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타이트하단 말이야. 그렇게 보면은 도슨까지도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아 마무리도 지금 초반에 힘들 수 있으니까 뭐 주현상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LG로 가겠습니다. LG. 자, LG는 일단 용병 다 일단 무조건 얘기를 드립니다. 안우진, 뭐, 예, 루친스키, 페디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김재열이나 뭐 주현상도 언급을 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나는 전용 시그를 안 뽑겠다. 전용 시그는 다른 선수를 뽑겠다 하시면은 이 오스틴도 이제 생각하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스탯이 뭐 고만고만한데 스탯에서는 큰 차이 없다.
예, 그래서 먹기 힘드니까 그냥 요걸로 떼방을 치고 시작하겠다, 오스틴으로. 어쨌든 세포도 이제 높게 봤잖아요, 그죠? 이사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핫콜드의 단점이 있어요. 일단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 언급은 드립니다. 요렇게 한번 빠르게 정리해봤습니다. 예, 올스타 선수 과연 뭘 먹고 가야 되느냐. 정말 많은 선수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내가 어쨌든 이유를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마 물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많은 고민을 하고 이제 댓글을 다는 게 아니면, 예, 아마 답을 드리지 않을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모든 이유를 말씀드렸기 때문에.